그냥 찍어 누르면 돼?
저희 오디션 하러 왔습니다. 오늘 저희 프렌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어디 가시는데요?
오디션 있어요. 아, 이쁘게 화장해 주셔야 돼요.
확실히. 알겠습니다. 근데 워낙 예쁘시니까 이제 메이크업이랑 헤어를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완성을 했어요.
어때요? 전과 후가 너무 많이 변했죠. 너무 만족스럽고 좋아요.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니, 운동하는 거니까. 여러분, 제가 이렇게 날씬한 이유는 저 따라해보세요. 골반을 좀 내밀고 팔은 쭉 펴고 자, 따라해보세요. 골반을 튕기면서.
잘하네.
괜찮아? 제가 새로운 인생을 시작했잖아요. 교사 삼십 년을 그만두고 명예퇴직하고 새로운 일을 시작할 때는 제 마음을 움직이는 일이냐, 결국은 설레이는 일이냐, 그 일이.
응. 응.
모델 일은 되게 설레요. 명예퇴임한 지는 한 일 년 정도 다 돼가는데 설렘이 식질 않은 거 보니까 계속 오디션은 계속 볼 것 같아요. 근데 인생의 후반기에 들어서 여유를 갖고 싶어요. 그 여유 중에 하나는 제가 이제 설레는 제 마음을 움직이고 주체적으로 제가 선택해야 되고, 또 그거를 통해서 제 마음이 여유로워지고 풍요로워지고, 그래서 저 오디션도 좀 자존심도 상하고 오디션마다 다 떨어진 거예요. 삼 일 밤낮을 제가 이 정도밖에 안 되는 사람인가? 떨어지는 일이 저에겐 익숙치 않은 일이지만 그런 것들도 저에게는 굉장히 좋은 자극적인 일이에요.
얼마 전에 내 동생이 육십오 세까지가 청년이래요. 와, 청년은 청년답게 살아야 되니까 지금 내가 아침에 일어나서 일요일 날 오디션이라는 걸 보러 가는 거, 이거 괜찮네. 이런 생각이 문득 드니까 그때 갑자기 어, 에너지가 다시 나왔어요. 처음에는 어, 그래, 뭐하러 가지? 집에서 나올 때만 해도 화장도 뭐 별로 안 하고 머리도 안 하고 그냥 이렇게 왔는데 중간쯤 오다가 그 생각이 문득 들었어요. 그러면서 새로운 힘이 다시 나온 거죠.
올까 말까 되게 망설였어요. 그리고 기분이 그렇게 썩 좋질 않았거든요. 아직 입문한 지 얼마 안 돼서 오디션을 본 경험이 별로 없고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뭔가 해보고 그 다음에 결정을 하는 게 낫지, 포기한다는 거는 자기한테 주어진 기회를 그냥 헛되이 버리는 게 아닐까. 나도 아직은 젊음의 마음을 가지고 있고 열정적으로 뭔가를 개척하고자 하는 의욕이 있기 때문에 오늘 또 이 오디션에 오게 된 것 같아요. 결과보다도 뭔가 항상 도전하고 새로운 거를 찾아가고 하는 이런 자세로 오디션에 임하, 임해볼까 합니다.
저는 우물 안의 개구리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디션을 볼 때 꼭 붙어야 된다라는 마음이 항상 많았었는데 밖에 나와서 이제 사람들도 대해보고 오디션도 하다 보니까 아, 그거는 안 되구나. 내 실력을 쌓기 위해서 많은 경험을 해야 되겠구나. 그런 마음으로 바뀌었어요.
오늘 처음으로 지하철과 버스를 갈아타가면서 어렵게 어렵게 멀리까지 왔어요. 각오가 있습니다. 심사위원을 독박할 겁니다. 집사람이 또 머리도 또 만져주고 어, 좋은 결과를
어, 어. 아마 그럴 것 같은데요.
저는 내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아름다운 미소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심사위원님들께 제 미소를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좋아, 좋아.
음.
그리고 저는
앉아서. <laughs> 그렇지.
그렇게 바라보지 말아요.
닮았어요.
의미를 잃어버린 그 표정.
닮아서 효과를.
감사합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어, 선생님도 받았잖아.
로마를 더 사랑했기 때문이에요. 현명하게 잘 판단해 주시오, 심사위원들. 심사위원들.
내가 조선 수군의 최전선에 서서 조선 임금이 되겠다. 여기까지.
Mister Wooten, Chacoon cha boom.
보그의 오디션 현장입니다. 배너가 보이고요. 우리 다니엘 쌤 긴장하고 있을 텐데 오늘 오디션 있는데 임하는 자세 어떠세요?
안녕하세요. 살짝 긴장이 되네요. 아, 이 나이에 오디션을 본다는 게 좀 생각지 못한 일인데 내가 전공했던 분야가 아니고 또 새로운 분야에 제가 도전하는 살짝 긴장감도 있고 흥분되기도 하고 잘해보고 싶어요.
그렇죠?
좀 어색하긴 하지만 즐겁게 해보려고 합니다. 제 끼를 만끽해서 해보겠습니다.
즐겁게 하세요.
네.
네.
A fella is a creature that has always been strange. Just when you think you're sure of one girl's gone and made a change. Is you is, is you ain't my baby. Well, is my baby.